오늘 코디랑 좀 잘 어울리나요?
너무 예뻐요.
어, 바닐라 색깔 지금 딱 매면은 두 개 설명이 좋을 것 같은데요?
오픈 기념 팝업을 해요.
오늘
예!
셔츠랑 이제 반팔티 이렇게 매치해가지고 신발과 가방 색깔을 맞췄어요.
신발 예쁘다. 이거는 플로우 백이고 미니 백입니다. 이 조리개 요걸로 열면 요렇게 수납이 많이 되고 끈 조절은 여기서 할 수 있어요.
음. 음.
네 칸 정도.
크로스로 매도 예쁘고 여기를 이렇게 묶어서, 제가 지금 이렇게 너무 많이 묶었나?
음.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묶어서 이렇게 매주면은 예쁩니다.
네. 오!
아, 이렇게 돌아가면 됩니다.
너무 예쁩니다. 핸드폰 당연히 들어가고, 어, 지갑 들어가고,
음. 뭐, 뭐 이런 거 디카 들어가나요?
어, 디카, 오, 디카 충분히 들어가는데요? 어, 팩트 들어가고.
그만 넣을까요?
네, 그만 넣고, 이제 좋으면, 근데 잘 모르겠죠?
응.
많으나 적으나.
그니까 모양이 똑같아.
넣었을 때, 안 넣었을 때.
음. 음.
그 블루에 옐로우를 한번 매보시면
음. 네. 네. 밝은 느낌으로.
아, 너무 예쁘다.
네. 아니면 이 셔츠를 벗어볼까요?
좋아요.
이렇게 매도?
아!
이렇게 매도 예쁘다.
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쁜데?
너무 예쁜데?
내 모습에 취해. <laughs> 플로우 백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
네.
그리고
다음으로 직장인 필수템.
이브백. 이건 이브백입니다. 이브백은 여기 일부러 저희가 이렇게 조금 <laughs> 공간을 줬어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좀 벌어지게 음, 물건을 뺄 때.
이런 느낌으로.
근데 이게 촉감이 너무 좋대요. 너무 가볍고.
와, 맞아. 팔에 닿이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
맞아요.
네.
사백칠십 그램입니다.
음.
그람수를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, 많이.
이게 밝은 옷이랑도 잘 붙고, 블랙은 뭐 딱 미니멀하게.
음. 블랙은 뭐, 뭐 여기는 뭐 당연히 많이 들어가고, 아이패드 들어가고, 노트북 들어가고.
네. 노트북 들어가고.
근데 십삼 인치 하면은 딱 한 요 정도 나오긴 하더라고.
음.
이것이 십오 인치 노트북입니다. 이 정도?
음. 근데 이게 좋은 게 이 셔츠나 이런 통 넓은 거 입었을 때도 팔에 걸리는 게 없는 그 딱 마무리.
오, 너무 예뻐요. 굿! 이브백이었습니다.